저 예쁘게 좀 담아주세요. <laughs> 저는 안탈리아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음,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아, 저는 뭐를 해주십시오는 아니고요. 저는 자랑하고 싶어서 마이크를 들었습니다. 저는 올해 며느리를 봤습니다. 터키 며느리를 봤고요. 아, <laughs> 두 번째로는 제가 집을 샀습니다. <laughs> 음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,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 구순이 다 되셨는데 우리 딸이 음, 튀르키예에서 집을 좋은 걸 샀다고 보시러 오실 거예요. 그래서 되게 기다리고 지금 가방을 쌌다 풀렀다 쌌다 풀렀다 이거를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. 저는 원래 앙카라에 낙하산을 탔어요. <laughs> 원래 저 오시는지도 몰랐는데 어떻게 전화를 드렸더니 저를 여기 불러주셔서 영광스럽게도 두 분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 한국에 지금 늦은 밤이신데 딸이 혹시라도 나올까봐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. 제가 제가 저희 아버지 어머니 성함 한 분만 불러도 될까요? 안강훈 씨, 신경자 씨, <laughs> 예쁘게 이렇게 길러주시고 제가 터키에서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 열심히 살 수 있도록 저희 두 분께서 많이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사랑하고요. 십이월 십삼일 날 키로수 넘쳐도 되니까 먹을 거 많이 가지고 오세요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어머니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